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예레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삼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탕녀의 명예. 사람들은 이렇게들 말한다. 만일 한 남자가 자기 아내를 내보내고 그 여자가 그에게서 떠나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면 그가 그 여자에게 다시 돌아서겠느냐? 그리 되면 저 땅이 몹시 더럽혀지지 않겠느냐? 그런데 너는 수많은 정부들과 불륜을 저지르고서 나에게 돌아오겠다는 말이냐? 주님의 말씀이다. 눈을 들어 벌거벗은 언덕들을 보아라. 네가 더럽히지 않은 자리가 있느냐? 광야에 사는 아라비아인처럼 너는 길가에 앉아 그들을 기다렸고 불륜과 악행으로 땅을 더럽혔다. 그리하여 소나기가 거두어지고 봄비도 내리지 않게 되었다. 그런데도 너는 탕녀의 이마를 하고 부끄러워하기를 마다한다. 지금도 너는 나를 저의 아버지, 당신은 제 젊은 시절의 친구라 하지 않느냐. 그분께서 영원히 분노하시겠는가? 끝까지 진노하시겠는가? 너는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네가 할 수 있는 악행은 다 저질러 왔다. 이스라엘의 배반과 유다의 배신. 요시야 임금 시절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배반자 이스라엘이 한 짓거리를 못 보았느냐? 그가 높은 언덕마다 올라가 온갖 푸른 나무 밑에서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느냐? 나는 그가 이 모든 짓을 저지른 뒤 나에게 돌아오겠지 하고 생각하였으나 그는 돌아오지 않았고 이를 배신자인 그의 자매 유다가 보았다. 내가 보니 배반자 이스라엘이 온갖 간음을 저질렀기에 나는 그를 내보내며 이혼장을 그에게 들려주었다. 그런데도 배신자인 자매 유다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마저 가서 불륜을 저질렀다.
그는 자신의 불륜을 가볍게 여겨 땅을 더럽히고 돌과 나무와 더불어 간음을 하였다. 이런 온갖 짓을 저지르고서도 배신자인 자매 유다는 온전한 마음으로 나에게 돌아오지 않고 거짓으로 돌아오는 채 하였다. 주님의 말씀이다. 성실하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회개시키리라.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배반자 이스라엘이 배신자 유다보다는 의롭다. 가서 북쪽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라. 배반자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주님의 말씀이다. 나는 너에게 성난 얼굴을 보이지 않으리라. 나는 자애로우니 영원히 진노하지 않으리라. 주님의 말씀이다. 단지 네 죄를 시인하기만 해다오. 네가 주 너의 하느님을 거슬러 반역했고 온갖 푸른 나무 밑에서 낯선 자들에게 몸을 맡겼으며 내 말을 듣지 않은 죄를. 주님의 말씀이다. 배반한 자식들아, 돌아오너라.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너희의 주인이다. 나는 너희를 이 성읍에서 하나 저 가문에서 둘씩 끌어내어 시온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희에게 내 마음에 드는 목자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너희를 지식과 슬기로 돌볼 것이다. 너희가 그날 그 땅에서 불어나고 번성하게 될 때 주님의 말씀이다. 사람들은 더 이상 주님의 계약궤에 대하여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을 마음에 떠올리거나 기억하거나 찾지 않을 것이며 다시 만들려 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때 그들은 예루살렘을 주님의 옥좌라 부를 것이고 모든 민족들이 주님의 이름을 찾아 예루살렘에 모일 것이다. 그러고는 더 이상 자신들의 악한 마음을 고집스럽게 따르지 않을 것이다. 그날에 유다 집안은 이스라엘 집안과 더불어 걸으리니 그들은 북쪽 땅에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상속재산으로 준 땅으로 함께 내려올 것이다. 탕자의 회개. 나는 너를 어떻게 나의 아들들 가운데 하나로 내세워 탐스러운 땅 문민족 가운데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속재산을 너에게 줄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였다. 나는 너희가 나를 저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따르던 길에서 돌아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렇지만 여인이 제 남편을 배신하듯 이스라엘 집안아, 너희는 나를 배신하였다. 주님의 말씀이다. 한 소리가 벌거벗은 언덕들 위에서 들리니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원하며 울부짖는 소리다. 그들이 제 길에서 벗어나 주 그들의 하느님을 잊은 탓이다. 배반한 자식들아, 돌아오너라. 내가 너희 배반을 바로잡아 주리라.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당신이야말로 주 저희 하느님이십니다. 분명 언덕에서 나오는 것은 거짓이요 산 위에서는 소란뿐입니다. 분명 이스라엘의 구원은 주 저희 하느님 안에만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젊은 시절부터 수치가 저희 조상들의 노고를, 그들의 양떼와 소떼와 아들, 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수치 가운데 드러눕고 부끄러움이 우리를 덮게 하자. 우리 젊은 시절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주 우리 하느님께 죄를 지은 탓이다. 주 우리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탓이다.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온다면, 주님의 말씀이다. 네가 나에게 돌아만 온다면 역겨운 것들을 내 앞에서 치워버리고 더 이상 방황하지 않는다면, 네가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진실과 공정과 정의로 맹세한다면 다른 민족들이 주님 안에서 복을 받고 주님 안에서 찬양을 받으리라. 완전한 쇄신. 참으로 주님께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묵혀둔 너희 땅을 갈아엎어라. 가시덤불에는 씨를 뿌리지 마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할례를 하여 자신을 주님께 바쳐라. 너희 마음의 포피를 벗겨내어라. 그러지 않으면 너희의 악한 행실 때문에 나의 분노가 불꽃처럼 터져나와 아무도 끌 수 없게 타오르리라. 유다에 내린 경고. 유다에서 알리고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선포하여라. 이 땅에서 나팔을 불고 큰 소리로 외쳐라. 그리고 말하여라. 모여와 요새 성읍들로 들어가자. 시온 쪽으로 깃발을 올리고 서 있지 말고 대피하여라. 내가 북쪽에서 재앙과 엄청난 재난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숲에서 달려나오고 민족들의 파괴자가 길을 나섰다. 그가 네 나라를 황폐화로 만들려고 제자리에서 나왔다. 네 성읍들이 헐려 아무도 살지 않게 되리라. 그러니 자루옷을 두르고 탄식하며 슬피 울어라. 주님의 타오르는 분노가 우리에게서 돌아서지 않았다.
혼란. 그날에 주님의 말씀이다. 임금이 용기를 잃고 제후들도 용기를 잃으리라. 사제들이 깜짝 놀라고 예언자들도 아연실색하리라. 내가 여쭈었다. 아, 주 하느님, 당신께서는 참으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완전히 속이셨습니다. 칼이 목에 닿아도 너희는 안전할 것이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위협받는 예루살렘에 대한 마지막 권고. 그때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두고 이런 말씀이 들려오리라. 벌거벗은 언덕의 열풍이 내 딸, 내 백성의 길을 향해 광야에서 불어온다. 그 열풍은 키질을 위한 것도 쓰레질을 위한 것도 아니다. 이보다 드센 바람이 나를 위해 분다. 이제는 나도 그들을 거슬러 심판을 선언하리라. 그가 구름처럼 올라오니 그의 병거들은 폭풍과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날래다. 우리는 불행하구나. 우리는 망하였다. 예루살렘아, 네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네 마음에서 악을 깨끗이 씻어내어라. 언제까지나 네 안에 악한 생각을 품어두려느냐. 정녕 단에서 소식이 전해지고 에프라임 산에서 재난이 선포된다. 민족들에게 경고하고 예루살렘에 대고 선포하여라. 원수들이 먼 나라에서 쳐들어와 유다의 성읍들에 대고 소리를 지른다. 그들은 밭을 지키는 자들처럼 사방에서 예루살렘을 포위한다. 이 백성이 나에게 반역한 탓이다. 주님의 말씀이다. 너의 길과 행실이 이런 일을 스스로 불러들였으니 이것이 바로 너에게 닥친 쓰라린 재앙이요 네 심장까지 파고드는 재앙이다. 조국의 재앙 앞에서 예언자가 겪는 고뇌. 아이고 배야, 배가 뒤틀리네. 내 심장의 벽이여. 내 안에서 심장이 마구 뛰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구나. 나팔 소리가 전쟁의 함성이 나에게 들려오고 있다. 재난에 재난이 겹치는구나. 정말 온 땅이 황폐해지고 나의 천막이 순식간에, 나의 장막이 한순간에 무너지는구나. 내가 언제까지나 더 깃발을 보아야 하고 언제까지나 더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하는가.
하느님의 판결. 과연 내 백성이 어리석어서 나를 알지 못한다. 그들이 미련한 자들이라 이해하지 못한다. 악을 저지르는 데는 약삭 빠르면서도 선을 행할 줄은 모른다. 혼돈으로 돌아가다. 내가 보니 땅은 혼돈과 불모요 하늘에는 빛이 사라졌다. 내가 보니 산은 떨고 있고 모든 언덕은 뒤흔들리고 있다. 내가 보니 사람도 없고 하늘의 새들도 모두 달아나 버렸다. 내가 보니 옥토는 황무지가 되고 모든 성읍은 허물어졌다. 주님 앞에서, 주님의 타오르는 분노 앞에서 그렇게 되었다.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징벌하기로 결정하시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온 땅이 폐허가 되겠지만 아직 끝장은 내지 않겠다. 이리하여 땅은 통곡하고 저 위 하늘은 어두워지리니 내가 한번 말하고 계획했으면 뉘우치지도 물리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정부들에게 속은 시온. 기병들과 궁수들의 고함소리에 온 성읍 주민들이 달아난다. 그들은 숲속으로 들어가거나 바위 위로 올라간다. 그리하여 온 성읍이 버려지니 그곳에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황폐해진 너, 진홍색 옷을 걸치고 금붙이로 치장하며 눈을 돋보이게 화장하고 있으니 어쩌자는 것이냐. 아름답게 꾸며보았자 헛것이니 정부들이 너를 경멸하고 네 목숨을 노린다. 나는 몸 푸는 여인이 내는 듯한 소리를, 첫 아기를 낳는 여인처럼 괴로워하는 소리를 들었다. 손을 뻗쳐 들고 헐떡이는 딸 시온의 소리를 들었다. 불행하여라 이 내 목숨, 살인자들 앞에서 내 힘이 다해가는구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네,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읽은 부분도 그렇지만 예레미야서 전체를 이렇게 쭉 읽어가다 보면 음, 뭐랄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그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이 감정적이고 거기다 또 불평하는 듯하고 어, 그 부, 뭐랄까 좀 부정적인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걸 자세히 이렇게 살펴보면, 음, 특히나 이제 사 장에서도 사 장, 사 장 삼 절 이후의 내용들은 잘 자세히 이렇게 살펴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예레미야가 그에 대한 어떤 반응을 보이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이렇게 주고받는 듯한 그 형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예레미야에서 보이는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레미야 예언자는 그 이 예언서를 뭐랄까 이제 이성적으로 쓰기보다는 정말 이 내면의 어떤 그 갈등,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갈등, 거기다 더 나아가서 어, 하느님께서 느끼시는, 하느님께서 느끼시는 그 고통까지도 그 뭐랄까요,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 이해하는 듯한 모습을 많이 보여요. 그래서 그 좀 어렵기도 하고, 그 또 근데 오히려 또 잘 살펴보면 어, 굉장히 공감이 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오늘 제 읽은 부분에서도 어, 이게 힘든 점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점은 바로 이 벌, 이 파멸, 이것이 이미 선고가 됐기 때문, 결정이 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판결은 이미 내려졌어요. 되돌려지지 않을 겁니다. 사 장 이십팔 절, 어, 이십팔 절 이리하여 땅은 통곡하고 저위 하늘은 어두워지리니 내가 한번 말하고 계획했으면 뉘우치지도 물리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는 어떤 거였냐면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을 거야 라는 어떤 믿음, 이렇게 좋게 얘기하면은 하나님께 대한 굳은 믿음일 수 있지만, 그래서 그런 태도로, 말로 어떤 그런 태도를 갖고, 그리고 성전을 이렇게 막 모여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 행동들은 하지 않고 말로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비판들도 예레미야에는 계속 얘기하고 있지요. 이게 나중에 또 드러나 있지만 이들은 성전에, 성전이 결코 하나님이 성전을 무너지게 할 리가 없다라는 그런 어떤, 어, 죄송합니다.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 잘못된 믿음이라 해야 할까요? 어, 그런 한편으로 그래서 그 성전이 무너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겪게 된 어떤 그 좌절도 엄청난 것이겠죠. 근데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는 그 예레미야는 그 일을 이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 받은 거죠. 뭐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고 성전도 다 무너지게 되고 그것이 결정되었다는 이런 메시지. 그래서 오늘 읽은 부분에서도 보면, 어, 그런 것들이 암시되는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음, 어, 그 사 장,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 유다에 내린 경고라는 제목이 붙은 내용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오 절, 육 절 보면, 아, 육 절에 시온 쪽으로 깃발을 올리고 서 있지 말고 대피하여라. 그러니까 시온은 바로 예루살렘을 뜻하는 거고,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을 뜻하는 거고, 바로 이 성전을 이렇게 상징하는 표현인데 거기에 있지 말라는 거예요. 왜? 거 시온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뭐 당대 사람들이 예루, 예레미야의 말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죠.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리실 거라는 그 또 그런 어떤 경고들을 이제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 왕국과 대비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과 유다를 자매로 표현하는 내용도 나오잖아요. 북쪽의 그 멸망을 보면서도 왜 자기들이 멸망할 것은 모르고 여전히 똑같이 그렇게 불륜을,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뜻을 따르지 않느냐라는 경고도 있지요. 그래서 오히려 북이스라엘이 유다보다 음, 낫다라고 표현하는 그 아주 강한 표현까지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 예언서는 어, 그 표면적으로만 보면 이렇게 암울하고 어둡고 감정적이고 그리고 또 예레미야가 자주 이렇게 불평하는 듯한 그 내용들이 나오지만 그 잘 살펴보면 그 예레미야 예언자의 깊은 고뇌를 느끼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느님의 그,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벌하시면서도 안타까워하는 그 하느님의 마음을 절절하게 느끼고 또 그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아, 우리 역시도 잘못 많이 하죠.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고해성사를 하면서도 아이고 뭐 매번 똑같은 죄를 이렇게 범하고 이렇게 하면서도 고해성사는 열심히 하는데 정작 매번 똑같이 되풀이되는 내 잘못을 이제 그, 하지 않으려는 그 실질적인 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은 하지 않고 매번 똑같은 죄를 고백하게 된다면 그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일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 예레미야서를 계속 읽으면서 우리 스스로, 어, 어떻게 겉으로 꺼내놓지 못하지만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 내면적인 그런 아픔들, 어려움들, 갈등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그런 계-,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가톨릭 성가 백이십사 번 은혜로운 회개의 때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로운 회개의 때 우리에게 주시어 우리 죄를 아파하며 뉘우치게 하시네. 주 예수여, 당신 손은 항상 맘에 품고서 내게 주신 고통 지고 당신 뒤를 따르라.